안녕하십니까, 오프로입니다. 팰리세이드 이 점 오 가솔린 모델입니다. 네, 이번 고객분께서도 저랑 상담을 해주시고 사전에 예약을 한번 해주셨어요. 차량이 출고되고 나서 지금 현재 브이쿨 브이케이 시리즈, 현 브이쿨에서 친구 추천이라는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어서 이 프로모션 상품 전면 브이케이 시리즈, 근데 일반 브이케이 시리즈 중에서도 농도가 엄청 진해요. 전면 브이케이 십, 십 퍼센트 필름으로 진행을 해놨습니다. 근데 이 썬팅 농도를 제가 고객분한테 미리 사전에 좀 안내드리고 말씀드렸는데, 고객분께서 기존에 모하비 차량에도 썬팅을 진하게 하고 다니셨대요. 모하비의 전면 십오 퍼센트, 측면 오 퍼센트 이렇게 썬팅을 진행을 하고 다니셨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고객분이 원하신 대로 전면 브이케이 십으로 해놨습니다. 전면 브이케이 십을 제가 처음 시공한 게 아니고 예전도 아니에요. 한, 한 달 전에도 케이 팔 차량, 기아자동차 일 공장에 다니시는 고객분 차량에 고객분이 또 요청을 하셔가지고 브이케이 십을 해드렸거든요. 그 기아차 일 공장에 다니시는 고객분한테 한번 여쭤봤습니다. 사장님 야간에 운전할 만 하세요? 여쭤보니까 그 고객분이 하시는 말씀이 어 괜찮아, 운전할 만해, 뭐 어둡지 않아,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제 기준에도 전면 브이케이 십 하면 야간 운전이 힘드실 것 같아요. 근데 대부분 진한 농도를 원하신 분들은 차량 실내에 프라이버시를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 때문에 전면 농도를 진하게 이야기, 뭐 진하게 하시는데, 제가 말렸지만 어쩔 수가 없이 브이케이 십을 해놨고요. 그리고 측면은 케이 오PRO, 후면 유리도 동일하게 케이 오프로로 썬팅 시공을 다 진행해놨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서비스 상품 저를 찾아주셨으니까 이쪽에 트렁크 lid upper, 그리고 주유구, 주유구 하단, 도어 엣지, 도어 컵 이렇게 문짝 네 개 피피에프 필름 서비스를 시공해드렸고, 앞에 보시면 헤드램프, 헤드램프 쪽 이 부위가 좀 크잖아요. 그래서 고객분한테 말씀드렸, 고객분한테 말씀드렸거든요. 추가금이 좀 발생하십니다.
고객분께서 오케이 사장님 그냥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피피에프 지금 다 해놨고, 또 앞쪽에 보시면 이쪽에 레이더 센서 이 부분은 또 서비스로 시공을 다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또 고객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. 영상을 좀 세부적으로 안 보셨는지 몰라도 이 부분, 이 A pillar 라인, 이 하이 글로시로 된 이 A pillar 라인 이 부분도 서비스로 피피에프 필름 시공을 다 해놨습니다. 그리고 실내 들어가기 전에 이거 보이시죠? 아이에스지, 이게 stop and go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. 그 모듈을 고객분이 사오셨어요. 장착은 제가 공인번호는 안 받고 그냥 서비스를 해드렸습니다. 이 아이에스지 모듈 지금 달아놨고요. 이 작업하는 사진이 있는데 제가 몇 장 첨부할 테니까 한번 봐보십시오. 이 필름에 농도가 진하게 되면 야간, 그리고 야간 비올 때, 우천시 야간 이럴 때 운전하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이 좀 발생해요. 시골 외곽지, 도심 외곽지로 나가신다 그러면 좀 운전이 답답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전에 이게 직접적으로 연관되기 때문에 눈이 적응이 안 된 사람, 이 필름 진한 썬팅 농도를 안 하고 다니셨던 분들은 저는 절대 반대예요. 근데 이번 고객분은 워낙 썬팅 농도를 진하게 하고 다니셔가지고 본인께서는 엄청 잘 보인대요. 근데 저는 극구 반대. 그리고 측면 오 퍼센트, 측면 오 퍼센트 농도도 보시면 전면하고 별 차이가 없죠. 그리고 썬팅 시공할 때 측면 유리 이 다 탈거해서 작업을 진행하거든요. 일 열하고 이 열 측면 유리 다 탈거해서 작업 진행 들어가고, 이 안쪽에 유분이 끼어 있어요. 이 기름기가 좀 끼어 있는데 이 유분 제거를 다 진행을 한 다음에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유분 제거하는 뭐 사진도 있는데 첨부할 테니까 봐보시고요. 그리고 운전자가 썬팅 시공 끝난 직후 이렇게 바로바로 운전, 유리를 사용할 수도 있고, shaving 라인이라고 유리 끝라인하고 필름 끝라인이 좀 일체감 있이 딱 들어맞도록 시공하는 방식, shaving 처리 다 진행해 놨고요. 유분 제거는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돼요. 측면만 하는 거 아니고 전면 브이케이 시리즈 썬팅 시공할 때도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되고요. 전면 브이케이 유분 제거 다 해서 작업을 진행해 놨고, 일 열 유리 유분 제거, 이 열 유리 유분 제거 다 해놨고, 뭐 삼 열 그리고 후면 유리 유분 제거 다 해서 작업을 진행해 놨습니다.
블랙박스를 추가 장착을 진행해 놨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 빌트인 캠이 기본 달려 있어요. 그리고 고객분이 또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 빌트인 캠을 대체할 블랙박스 아이나비 큐엑스디 원 플러스라는 모델로 추가 장착을 해놨고요. 뭐 장착 위치는 보이시는 것처럼 이 룸미러 커버, 룸미러 커버 가운데다가 이렇게 딱 고정을 해놨습니다. 이 블랙박스 영상 촬영할 때 사각지대 없이 영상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촬영할 수가 있고요. 배선 노출도 최대한 안되게 다 숨겨놨어요. 그리고 배선도 흡음 처리, 앞에서부터 뒤쪽에 보시면 뒷유리에 또 카메라가 붙어 있거든요. 뒤쪽까지 모두 다 배선 처리 다 진행해놨고, 그 주차 중에 저 블랙박스를 사십 시간 이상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보조 배터리 작업을 해놨습니다. 지금 보조 배터리는 운전석 시트 바닥에 지금 고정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전혀 노출이 안 되신데, 뒤쪽으로 돌아가시면 이렇게 의자를 당겨서 보시면 보조 배터리 십이 암페어 용량의 이 보조 배터리를 지금 추가 장착을 진행해 놨습니다. 고객분이 이 블랙박스하고 보조 배터리도 추가 장착을 요청하셔가지고 작업을 다 진행해 놨고, 보조 배터리 배선은 이쪽 트림 바닥 라인으로 해서 지금 순정 하네스 라인하고 동일하게 보조 배터리 지금 배선을 다 같이 깔아 놨고요. 그리고 엔진룸에 보시면 이렇게 엔진룸에 보시면 보조 배터리 퓨즈 블럭이랑 배선 보호 작업까지 다 진행을 해서 깔끔하게 작업을 다 진행해 놨고요. 이 전원은 지금 배터리에 직결 연결하지 않고 어차피 이 엔진룸하고 엔진룸 정션 박스하고 이 배터리하고 전원이 연결되어 있거든요. 메인 배선 자체가 이쪽에서 나오는 메인 배선에다가 지금 전원을 연결을 진행해 놨습니다. 이 팰리세이드 전 모델 같은 경우 엔진이 삼천팔이었잖아요. 삼천팔백 씨씨였는데 좀 많이 부담이 됐죠. 그 차를 타고 다니면 기름을 아주 땅바닥에 붓고 다녔죠. 이 점 오 가솔린 되면서 엔진이 downsizing 됐지만 그래도 뭐 출력이든 마력이든 이런 건 좀 떨어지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런 걸 또 아쉬워하는 분들이 계시죠. 육 기통, 삼천 씨씨 육 기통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래도 엔진 자체가 기름을 많이 먹기 때문에 현대에서도 지금 삼 점 영 육 기통 엔진이 예전에 많이 나왔는데 현재는 좀 찾기 힘들죠. 뭐 삼 점 오 아니면 삼 점 팔 이런 엔진이다 보니까 이 점 오 가솔린이 되면서 연비랑 효율을 이런 걸 좀 잡았는데 그래도 출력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. 그 육 기통의 이 보들보들한 그 맛을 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차량이 출발할 때하고 가속을 할 때 그 보들보들한 육 기통, 그 엔진 사운드하고 질감, 그게 좀 아쉽죠. 현재 고객분이 매장에서 좀 기다리고 계시거든요. 설명해드리고 차량 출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